6월 OECD 한국 경기선행지수 발표 내용 보니까 저점이 이제는 확실하게 좀 확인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선행지수가 나올 때마다 좀 바뀌어가지고요.
그러니까 계속 보정을 해가지고 좀 사실 좀 헷갈려요, 이게.
예, 제가 계속 유튜브 방송에서 하는데 저도 헷갈렸습니다만은 6월 거 발표된 거 보니까요, 2월이 저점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2월 저점이요, 4개월 연속 상승한 거로 나왔거든요. 이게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경제나 주식시장을 볼 때요. 이 OECD 선행지수가 2021년 5월이 정점이었었거든요.
예.
예, 그때 우리 코스피 3,300 가고 4,000 전망도 나왔고, 삼성전자 9만 원 가고 10만 전자 이야기도 나왔거든요. 근데 OECD 선행지수가 꺾이면서 앞으로 경기가 둔화된다는 걸 보여주면서 주가도 그 다음 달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때 교수님 그런 경고를 좀 하셨었는데.
예, 다른 여러 가지 지표도 봤습니다. 이런 걸 보고 그때 3,300 갔을 때 2,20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전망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지표가 선행지수죠.
네.
예, 그런데 이게 2월을 저점을 치고 이게 증가세로 돌아섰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통계청 거는 지금 6월치가 이번 달 말에 나오죠. 통계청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는 어떨 걸로 예상하십니까?
예, 저는 7월 말에 발표될 6월 선행지수 순환변동이 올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OECD 선행지수, 한국 선행지수, 우리 통계청에 1, 2개월 선행했다는 거죠.
예.
그런데 OECD가 지난 2월에 저점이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선행지수를 구성하는 7개 지표를 보더라도요, 전부 서서히 개선되고 있어요.
예.
예, 그동안 코스피 주가 올랐죠. 예, 그 다음에 장단기 금리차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섰죠.
네.
그 다음에 경제심리, 소비심리 중심으로 개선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동안 선행지수 하락에 가장 크게 기여했던 게 재고율이거든요. 예, 재고율 지수가 지난 4월에는요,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해버렸어요.
네.
우리 제조업들이 그렇게 재고를 많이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게 5월부터 줄어들기 시작했고요. 우리 기업들이 재고가 많으니까 지금 생산을 줄여가면서 재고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재고율 지수 아마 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 요소를 보면 아마 선행지수도 우리 것도, 우리 통계청 것도 오르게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G20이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경기선행지수가 괜찮은 거죠. 그러면은 결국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뭐 수출이 G20이 괜찮으면은 좀 수출 전망은 긍정적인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G20 선행지수하고 우리 3개월 이동 평균 수출 증가로 보면요, 거의 동행을 해요.
예.
때로는 약간 앞서고 뒤서기도 하지만은, 예, 그런데 G20 선행지수가 작년 12월에 저점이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로 판단해 보면은 우리 수출 증가율이 지금 큰 폭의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폭이 축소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3분기에는 축소되고요. 4분기에는 저는 플러스로 돌아서리라 보고 있어요.
네.
예, G20 선행지수가 증가한다는 것은 아마 시차를 두고 G20 국가들이 경제가 회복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그날 우리 수출이 증가하면서 아마 수출 증가율이 4분기에는 플러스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어쨌든 하여간 6월 무역 수지는 이제 억지로 억지로 흑자 전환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뭐 불황형 흑자다, 뭐 이거 뭐 수입이 줄어서 그렇다, 뭐 조업일수가 많아서 그렇다, 이제 여러 평가가 있던데 그래도 어쨌든 명목상 흑자 전환은 좀 일단은 반가운 소식 아닌가요?
뭐 11개월, 15개월 적자 나다가 <laughs> 예, 지난 6월에 흑자 났죠.
예.
한 11억 달러 뭐 흑자를 냈는데요. 물론 그 내용으로 보면은 수출이 6% 감소했는데 수입이 거의 12%나 감소해 버렸어요.
네.
수입이 감소했기 때문에 뭐 흑자 나기는 났는데 일단 흑자는 아주 반가운 <laughs> 소식이죠.
이 수익 감소는 그러면 주로 뭐 기름값 때문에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주로 저 에너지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예.
뭐 대표적으로 말씀하신 기름 가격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원유를 1년에 약 10억 배럴 정도 도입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작년에 그 원유 도입 단가가 배럴당 116달러였어요. 예, 그런데 올 6월 보니까 80달러입니다. 116달러에서 80달러로 떨어져 버렸으니까요. 거의 36달러가 떨어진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1년에 원유를 한 10억 배럴 도입하니까 360억 달러를 절약할 수가 있는 겁니다.
360억 달러입니까? 예.
예, 그래서 올해 그 수입이 이렇게 감소하는 거는 주로 에너지 가격이 감소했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소비도 지금 별로 안 되고 있고요. 기업들 투자도 마이너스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수가 안 좋으니까 수입이 감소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뭐 6월을 그 불황형 흑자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수출 감소 폭은 많이 이제 준 거고, 그러면 이제 어쨌든 수출 감소 폭이 주는데 큰 역할을 한 뭐 주요 품목별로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주식시장이 이걸 그대로 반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가 업종별로 주가 비중을 뭘 높여야 할 것인가. 수출 잘 되는 품목이죠. 우리가 수출 의존도가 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올해 그 수출이 잘 되는 품목 보니까 자동차예요.
주가도 좋았고.
예, 주가도. 올해 상반기에 자동차 수출이 무려 47%나 증가해 버렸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최근에 주가 보면은 그 조선업종 주가가 꾸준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올해 선박 수출이 잘 되고 있어요.
예. 수주도 많이 하고.
예, 그 다음에 요새 너무 뜨거운 거 2차 전지.
예.
<laughs> 이것도 수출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올해 우리 수출 증가세 보니까 자동차, 선박, 2차 전지.
그러니까 우리 경제 구조가 결국 이제 수출 주도형 경제 구조니까 그게 주가에도 그대로 반영되는군요.
그대로 주시장이 이런 걸 믿어. 예. 예, 그렇죠. 관세청에서 매월 이런 수출 통계를 1일 날 발표하지 않습니까?
예.
사실 이 수출 비중 어떤 업종이 늘어나고 어떤 업종이 줄어드는가. 예, 그걸 보고 저는 제 자산의 주식 비중 업종별로 <laughs> 좀 비중을 조절합니다.
Rebalancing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이 좀 수출 뭐 지역별로는 어떻습니까? 중국이 안 좋은 건 뭐 아직 이렇게 뭐 좀 눈에 띄게 풀리지는 않는 것 같은데 뭐 다른 지역들은 좀 어떻습니까?
예, 중국으로는 정말 수출이 안 되죠. 올 상반기에 26%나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어요. 예, 그리고 우리 수출이 잘 되는 지역이 올해 EU하고 중동입니다.
아, 예.
예, 작년에 우리가 중동한테 무역수지 적자가 거의 1,000억 달러에 가까운 거거든요.
기름 때문에 그런 거죠.
예, 그렇죠. 우리가 중동한테 거의 1,000억 달러 가까이 준 거죠.
예.
이들이 그 돈 가지고 우리 상품 좀 수입해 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좀 많이 가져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EU 경제가 별로 안 좋거든요.
예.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보다 EU 경제가 낮은데요. 올해 EU 쪽으로 수출이 거의 6% 상반기 증가해 버렸습니다.
예.
예, 그런데 뭐가 도대체 증가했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자동차가 많이 됐습니다. 자동차가 EU 지역으로 작년 그 동기보다 올 상반기에 무려 56%나 증가해 버렸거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상반기 수출이 0.3% 증가했는데요. 예, 그런데 월별로 보면은 4월, 5월, 6월 3개월 연속 미국으로 수출은 이제 감소세로 전환되고 있어요. 예, 그만큼 미국 소비자들이 그동안 많이 소비하고 우리 상품도 많이 소비해 갔는데 소비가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미국 그 소비 형태를 보면은 내구재, 준내구재, 서비스 이런 거 소비 형태인데요. 내구재가 한 12%, 준내구재가 22%, 나머지가 서비스인데요. 우리가 주로 미국으로 수출하는 거는 자동차, 가전제품 내구재죠.
네, 그죠.
근데 미국 가계 내구재 소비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를 거치면서 이 사람들이 가전제품 바꿨죠. <laughs> 자동차도 바꿨죠. 이제 그런 거 하나 사면은 굉장히 오래 가야지 다시 바꾸거든요.
예.
그리고 미국 소비를 줄이니까 미국으로 수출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미국으로는 하반기에 수출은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요. 그런데 요새 우리 중국이 정말 나쁘다 <laughs> 그러는데 중국 2분기 경제성장 6.3%, 컨센서스가 7.1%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상보다 훨씬 더 낮게 나왔다. 그런데 예상보다 reopening 효과가 사실 훨씬 더 약하죠. 그런데 중국 경제가 세계 GDP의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5% 성장한 거는 지나치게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하반기에 중국으로 수출은 거 증가하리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우리 언론에 보면은 지금 미국만 좋고 중국은 안 좋다. 미국으로 수출이 되고 중국으로는 계속 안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미국으로 수출이 4월부터 감소세로 돌아섰고요. 하반기에 미국 소비가 줄으면서 감소폭이 커지는데 중국은 기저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하반기에는 중국 소비자들이 소비하면서 우리 상품 좀 수입해 갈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게 이제 6월 흑자, 무역수지 흑자 전환이 이게 구조적으로 전환한 건지 아니면 6월만 반짝했던 건지 그건 참 뭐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이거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일평균 수출액 보면 되는 게 어떻습니까?
예. 7, 8월에는 저는 다시 적자라고 보고 있어요. 아까 우리 전체 수출 증가율이 상반기에 6% 감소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6월에.
예.
예, 그런데 일평균 수출 금액은 10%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일평균 수출하고 전체 수출하고 다른 거는 이거는 조업일수, 6월이 조업일수가 좀 많았기 때문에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전체 수출 감소폭이 적은데요.
예.
일평균 수출이 아직도 10% 마이너스거든요. 7, 8월도 아마 8, 9% 마이너스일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수입이 감소하기는 하지만은 완전히 흑자 구조로 전환됐다 이렇게 보기는 좀 빠른 것 같고요. 그런데 4분기 가면은요, 저는 상당폭 흑자를 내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평균 수출 금액을 봐야 아무래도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고, 주가 보실 때도 아무래도 일평균 수출 금액하고 우리 코스피하고 상관관계가 가장 높다 이렇게 보시는데 지금 이 상관관계로 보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코스피는?
우리 코스피하고 상관계수가 제일 높은 게 일평균 수출 금액이에요. 상관계수가 0.86 정도 나오거든요.
예.
물론 주가가 한 2개월 정도 선행을 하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일평균 수출 금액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거로 주가를 평가해 보면요. 지난 6월 기준으로 한 코스피가 한 6% 정도 일평균 수출 금액에서 좀 가대평가됐어요. 물론 6% 정도는 별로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요. 그런데 2021년 6월에는요, 이게 무려 36%나 가대평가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주식 비중 제가 좀 줄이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만은, 지금은 6% 이 정도는 큰 문제는 아닌데, 일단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주가가 조금은 앞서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코스피가 이제 2600 밑으로 거의 2500 초반까지 좀 떨어졌다가 다시 2600 넘어섰다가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세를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6, 8월 뭐 조정이 올 수 있다의 그 조정입니까?
예.
아니면 아직 그 조정은 안 온 겁니까?
조정이 아직 끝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코스피가 6월 초순에 2650까지 갔다가 말씀하신 대로 2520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2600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만은, 예, 제가 보기에는 아직 조정이 끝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제가 계속 그 6, 8월 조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제가 아까 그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도 코스피가 한 6% 정도 가대평가됐다.
예.
예, 그리고 제가 흔히들 그 통계적 기법 중에 하나가 호드릭 프레스코트 필터라고 있거든요. 이게 그 장기 추세를 구하는, 예, 하나의 그 통계 기법인데, 이거로 평가해도 2600에서 코스피가 한 10% 정도 가대평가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저는 뭐 중기적으로 계속 코스피가 오르는 국면으로 전환됐는데, 예, 단기적으로 조금 조금 앞서갔다. 예, 그만큼 조정을 거칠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제가 6, 8월에 뭐 적게는 5%, 많게는 한 10% 코스피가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는데요. 뭐 한 5% 조정을 받고 좀 반등했는데 이게 아직 조정의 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뭐 2600이 깨질랑 말랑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저 금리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동결 상태인데 뭐 추가 인상 가능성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예, 저는 우리 금리 인상 사이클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3.5%에서. 물론 그 금통위원들은 3.75%까지 열어놨다. 예, 금통위원 전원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 그렇게 한국은행 총재가 지난번 기자간담회에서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물론 저 물가가 뭐 예상보다 또 높게 나오면 금리 인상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요새 또 장마철 때문에 일부 채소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뭐 제가 생각보다 물가가 조금 더 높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그 하반기 우리 그 소비자 물가 예상해 보면 2.6% 정도 나오거든요.
예.
뭐 이 정도 안정됐다고 보면은, 예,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없고요. 더구나 우리 그 실제 GDP가 잠재 GDP 밑으로 계속 그 낮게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올해 그 우리 경제, 뭐 우리 정부에서 1.4, 한국은행도 1.4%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좀 조금 높은 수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올해 성장률 1% 그 정도 보고 있는데요. 뭐 제가 보는 물가 이런 경제 성장률을 고려하면요, 금리 인상 사이클은 끝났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교수님 앞에서 이제 미국은 컨센서스는 내년 초, 교수님은 빠르면 뭐 이르면은 올해 11월, 12월에도 미국 금리 인하가 가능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금리 인하는 그러면 언제부터 가능할 걸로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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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한국은행에서는 금리 인하 아직 기대하지 말아라. <laughs> 예, 그런 시점이 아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도 4분기 후반에는 저는 금리를 내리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가상승률이 2% 중반 안으로 떨어지고요. 예, 그 다음에 경제성장률 1% 안팎일 거라는 겁니다.
이런 걸 가지고 우리나라가 적정금리, 소위 아까 말씀드린 거 테일러 준칙에서 추정해 보면요. 4분기 우리 적정금리는 제가 추정하면 2.8%가 나와요. 예. 장기적으로는 2%가 적정금리 정도 되고요. 4분기에는 2.8% 정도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미국이고 우리고 4분기 후반에는 금리를 내릴 여건이 되고 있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금리 내린다고 하면 우리 주가에는 뭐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작용을 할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금리는 주식시장에 별로 영향을 안 줄 것 같아요. 금리 인상 사이클은 미국이나 우리나라 다 끝났다. 이제 언제 내릴 거냐. 예, 그것만 남아있는 문제라는 거죠. 근데 앞으로 주식시장에 더 영향을 줄 것은 경제성장률이나 기업이익 증가일 것이다. 예, 과연 기업이익이 이제 4분기부터 증가세로 돌아설 것인가. 예, 이게 이제 남아있는 문제인데요. 예, 저는 뭐 4분기에는 아까 그 선행지수가 2월 OECD 한국 선행지수 2월이 저점 찍고 통계청 거는 뭐 4, 5월이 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은 뭐 빠르면 그 4분기부터 경제성장이 올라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기업이익 증가율도 서서히 올라가면서요. 4분기에는 금리도 안정되고 경기도 개선되고 조짐이 보인다면은 주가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말씀 들어보면 이제 4분기 되면 경기도 좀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가고 금리 상황은 좀 안정적인 편이고 일평균 수출 금액도 회복할 걸로 보고 경기 선행지수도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역시 뭐 코스피 4분기부터는 좀 좋아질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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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저는 뭐 6, 8월에 얼마나 조정을 제가 보인다고 말씀, 조정폭은 저도 모르죠. 예, 그런데 일단 지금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하락 추세로 전환된 게 아니고요. 또 다른 상승을 모색하기 위한 지금 조정 과정이다.
예.
예, 그래서 이 시기에 뭐 주식 비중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어떤 업종 주식을 <laughs> 늘려야 되느냐? 이거는 당연히 저는 경기가 회복 국면에 들어서니까 경기 관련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상반기에 우리 코스피가 15% 올랐는데요. 그런데 운수장비, 주로 자동차죠. 이거 33%나 올랐어요. 그다음에 전기전자 31%나 올랐습니다.
예.
이 업종이 뭐냐면은 대표적인 경기 관련주거든요. 경기가 회복되리라고 기대하고 올랐는데 뒤따라 지금 선행지수가 상승세로 지금 전환되는 과정이다. 선행지수가 상승하면은 시차를 두고 실물 경제 지표들도 좋아진다는 겁니다. 근데 주가가 좀 너무 지금 빨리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을 거치는 과정이다. 근데 선행지수 증가세 확인하고 예를 들어서 4분기에 제 예상대로 수출이 증가세로 돌아서고 무역수지가 흑자가 구조적으로 난다. 그러면 뭐 경기 관련주가 또 한 번 더 도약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뭐 하여간 가장 어떻게 보면 신뢰할 수 있는 건 주가 지수 아닐까.
예.
제일 귀신같이 하여간 잘 맞추고 한번 기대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주가 지수를 어떻게 잘 맞추겠습니까? 나는. 예, 저는 늘 그 방향만 정확히 좀 예측하자. 제가 리서치센터장 할 때 저도 그랬고 제 애널리스트한테 그런 부탁을 했는데요. 하여튼 방향은 이번 조정 끝나고 다시 오르는 국면이라는 겁니다. 예, 그 폭은 뭐 누구도 모르는데요. 예, 저는 뭐 우리나라 명목 GDP로 추정해 보면 지금 적정 주가 지수가 장기적으로 월 뭐 내년 초에 3천 정도 나오거든요.
예.
지금 거기에 접근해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10% 이상은 오를 여지가 있어 보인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요즘 기사 보면 이제 채권 투자 최근에 많이 늘었다. 부자들이 뭐 채권 투자 많이 한다 이런 기사도 나오는 거 봤는데 채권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지금 뭐라고 보십니까?
그거는 우리 가계 자산 중에서 채권 비중이요. 올 1분기 보니까 3.0%밖에 안 됩니다.
예.
채권이 너무 낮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동안 그 은행 금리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은행으로 돈이 많이 몰렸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은행 금리가 작년에 5% 줬던 게 1년 만기, 지금 뭐 3.5%, 뭐 내년에 2%, 내후년에 뭐 1% 점차가 진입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금리가 떨어지니까 대신 다른 그 대체 투자를 찾아야 되죠. 예, 그게 그 채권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은행예금보다 채권이 좋은 거는 은행예금은 1년 만기 뭐 5% 작년에 가입했더라도 1년이 지나야지 5% 금리를 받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금리가 하락 국면이라면 채권은 언제든지 팔 수 있고 시세 차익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작년 10월에 우리나라 10년 국채 수익률이 4.6%까지 올라갔거든요.
예.
그런데 올 2월에 3.2%까지 떨어졌어요.
이미 그 채권값 많이 올랐겠네요.
많이 올랐었죠. 예, 그리고 최근에 뭐 미국 금리도 오르고 뭐 새마을금고 뭐 이런 금융 불안 이런 문제도 대기면서 3.8%까지 올랐거든요.
예.
예, 저는 다시 채권을 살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금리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게 잠재성장률인데요. 우리 잠재성장률 지금 2%에서 1% 후반으로 진입하는 과정이죠. 중소기업은 어렵지만 대기업들은 좀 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지난 3월 말 한국은행 자금순환표 보니까요. 우리 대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909조 원이나 됩니다.
예.
전체적으로 돈이 남아도는 경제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요새 가계대출 늘고 있다고 그러지만은 가계가 그렇게 돈을 많이 빌렸을 것 같지는 않고요. 예, 대기업들이 그렇게 현금성 자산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은행에서 과거보다 돈을 덜 빌렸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은행은 대출 수요가 상대적으로 축소되니까요. 그걸 유가증권 운용에 쓸 수밖에 없어요. 은행들이 위험하다고 주식을 안 삽니다. 계속 앞으로 채권만 살 거예요.
채권 수요는 많이 늘어나겠네요.
예, 그래서 금리는 떨어진다. 예, 그래서 채권 저는 지금 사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4분기 대비하죠. 내년 상반기 주식 사고 채권도 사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뭔가는 줄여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은행예금 비중이 47%인데요. 이게 너무 높다는 겁니다. 이걸 줄이고 채권이나 주식 비중을 더 늘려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지난번에 뭐 서재영 대표 나와서 말씀하셨지만은 은행이 결국은 예금 받아가지고 채권 국채나 뭐 이런 거 사서 그 차액을 어떻게 보면은 수익으로 챙기는 그런 구조니까 우리가 채권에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자, 위험도 있다고 걱정이 되면 국채만 해라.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지금 저 회사채 권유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은행 예금보다 낫다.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뭐 우리 10년 국채 수익률이 뭐 3.7% 안팎이니까요. 은행예금 3.5%로 딱 고정이 돼 있는 거죠. 예, 그런데 금리 떨어지면은 채권은 시세 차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의 저는 뭐 국채 사시는 거 보면 여기 우리 전체 금융자산의 3%인데요. 3%는 너무 낮고 뭐 한 20% 정도까지는 예, 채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은행은 5천만 원까지밖에 예금자 보호 안 해주지만 국채는 대한민국이 망하기 전에는 전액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 정부 GDP 대비 정부 부채가요, 지금 50% 안팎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 중에 한 나라입니다. 우리 가계 기업하고 달리요. 우리 정부는 상당히 튼실해요. 정부가 그 국채 만기됐을 때 못 내주지는 않을 겁니다. <laughs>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